와, 안녕하세요. 아이즈원의 채연입니다. 우!
일 등과 이 등의 주인공입니다. 자, 두 명의 연습생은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공개해주세요. 네, 최종 일 등의 후보 연습생 에이치케이티 사십팔 미야와키 사쿠라 연습생과 스타쉽의 장원영 연습생. 자, 두 명의 연습생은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등을 차지한 우리 미야와키 사쿠라 연습생, 혹시 지금 생각나는 분 있나요? 네, 생각나는 분이 있다면 그분께도 한 말씀 드릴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チェヨン、いつも支えてくれてありがとう。一緒にデビューしたいです。
네, 이 등을 차지한 미야와키 사쿠라 연습생은 이채연 연습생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. 자, 과연 사쿠라 양의 바람대로 최종 데뷔 멤버에 이채연 양이 함께 할 수 있을지 어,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고요. 글로벌 걸그룹으로서의 데뷔 꿈을 이룬 두 연습생 더블유엠 이채연 연습생, 열두 번째 멤버는 바로 더블유엠의 이채연 연습생이었습니다. 네, 지난 백 일간 정말 마음고생이 많았던 우리 이채연 연습생, 정말 지금 많은 생각이 교차할 것 같습니다.